충격 이솔로몬 내가 제2 이찬원이 아니다. 이찬원의 반응은 충격적. MC 김성주 이찬원 왜 싫어 무슨 일? 지난 21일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3회분이 최고 시청률 15.5%, 전국 시청률 14.0을 기록하며 3주 연속 지상파와 종합편성 채널, 케이블에서 방송되는 모든 예능 프로그램을 통틀어 시청률 1위 독주를 이어가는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무명부 박창근이 마스터 예심전 최종 TOP1을, 대학부 김희석이 top2, 상경부 이솔로몬이 top3에 오르는 영광을 안았고, 본선 1라운드 진출자들은 1차전 팀 미션인 국민가수전 준비를 위해 강릉으로 합숙 훈련을 떠났습니다. 그중 이솔로몬은 충격적인 발언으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은 인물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솔로몬은 비하인드 인터뷰에서 이찬원과 대구 출신이라 비교되는 것이 싫다고 말했습니다. 이솔로몬은 대구에서 사람들이 이찬원 많이 사랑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솔로몬이 국민 가수에 참여한다는 사실을 알고 제2 이찬원이 되자고 해서 이솔로몬을 매우 슬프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MC 김성주는 이솔로몬의 말을 듣고 놀라 이찬원을 왜 그렇게 싫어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이때 이솔로몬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고 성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솔로몬은 이찬원을 싫어한 것 아니라 그냥 영향을 끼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이 인터뷰를 보자마자 이찬원은 화를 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솔로몬의 말에 동의했습니다. 이찬원은 그런 비교가 이솔로몬에게 상처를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찬원은 대구에 또 다른 재능 있는 아티스트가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찬원의 착한 성격은 모두를 감탄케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직접 설명한 장민호의 가족 관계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 지난 16일 오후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한 이찬원은 찬또위키라는 별명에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장민호를 놀라게 했다. 이날 방송에서 장민호는 찬원이는 진짜 웃긴 것 같다라며 이찬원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그는 우리는 브리핑이라고 한다. 찬원이 브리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찬또배기 시간이라고 설명을 쭉 한다라고 설명했다. 이후 이찬원은 장민호의 가족관계에 대한 브리핑을 소개했다. 그는 장민호 형 아버님이 민호 형이랑 40년 차이가 나는 37년생, 어머님이 김화자 여사님이다. 43년생, 민호 형의 형이 계신다. 형이 72년생이다.
우리 엄마랑 동갑이다라고 말했다. 또한 이찬원은 민호 형의 형수님이 형님과 CC 캠퍼스 커플라고 들었다. 두 분이 동갑이시다. 72년생 형님의 자녀가 23살인가 그렇다. 저랑 3살 차이밖에 안 난다라고 설명을 이어갔다. 이찬원은 이런 거 외울 시간에 공부했으면 나 진짜 서울대 갔다라며 자조적인 말을 덧붙이기도 했다. 올해 나이 45세인 장민호는 미스터트롯을 통해 이찬원과 인연을 맺었다. 그는 다양한 방송을 통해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해왔다. 그의 아버지는 약 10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다.